신한금융그룹과 한국장애인재활협회가 함께하는 장애청년드림팀 육 대륙에 도전하다. 어느덧 장애청년드림팀 이십 기. 장애청년드림팀도 스무 살 청년이 되었습니다. 이천오 년 국내 최초로 시작되었던 장애청년 해외연수 프로그램 장애청년 드림팀은 지금까지도 장애청년의 국제사회 진출을 열어주는 국내 유일의 프로젝트로 천팔십육 명의 청년들의 도전을 지원했습니다. 꿈을 찾던 대학생에서 이제는 아나운서이자 대표 장애인 크리에이터로 재도전! 십오, 이십 기 허우령. 드림팀을 통해 경험한 미국 실리콘밸리. 이제는 현지의 직원이 되다. 십팔 기 김효찬. 특수교육과 학생에서 이제는 텍사스 공대 교수로, 청년단원에서 연수팀장으로 성장하여 드림팀을 이끄는 십 기 단원 십팔 기 연수팀장 이종우. 드림팀 소개를 위해 처음 입성한 방송국. 이제는 대체불가 방송인이 되다. 청년단원에서 장애청년 리더의 아이콘, 연수팀장이 되어 드림팀을 이끌어가는 구 기 단원 이십 기 연수팀장 신홍윤. 장애청년 드림팀 도전은 우리에게 넓은 세상을 마주하게 하는 망원경, 불합리에도 위축되지 말아야겠다는 자신감, 꿈을 현실로 만들어주는 계기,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순간입니다. 우리 이십 기도 선배들이 걸어간 길처럼 이천이십오 년 장애청년 드림팀 도전을 통해 가장 뜨거운 여름을 맞이해보려고 합니다. 십칠 대 일 역대 최고의 경쟁률을 뚫고 탄생한 이십 기 오십이 명의 드림팀. 장애청년 드림팀은 스무 번째 단원들을 맞이한 만큼 행동하는 장애청년 드림팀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동시대를 살아가는 각국 청년들의 삶과 사회 이슈, 그리고 장애청년에서 지금은 전문가가 된 이들의 삶의 과정은 어떠했는지 살피고 함께 우리 세대의 미래를 열어가는 도전에 나서고자 합니다. 영국, 미국, 호주 총 세 나라의 출정 준비를 마친 드림팀 이십 기는 영국을 통해 장애포괄적 청년정책, 국가대표들의 휠체어 럭비를 통한 장애인 스포츠 접근성, 생활체육 접근성을 살피고 미국을 통해서는 현재 활동하고 있는 국내 장애인 크리에이터들이 정체성을 찾는 여정, 특수교사를 꿈꾸는 청년들이 어떤 특수교사가 될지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고 장애인 차별에 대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하고 있는 호주를 통해서는 인권 보호 체계와 법 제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드림팀 이십 기, 우리는 행동하는 장애청년 드림팀이라는 하나의 꿈을 모아 신한금융그룹과 한국장애인재활협회의 지원으로 올해도 어김없이 국제사회에 도전합니다.
앞으로도 이십 기의 여정에 아낌없는 응원을 부탁드립니다.